자, 이제 지수가 0인 경우를 한번 확장해 볼게. 됐어? 뭐 이제 뭐 지수가 0인 경우야. 맞지? 지수가 0인 경우니까 궁극적으로 써보면 정의 자체는 뭐 a의 제로를 한번 정의해보자라는 거지. 맞지? 자, a의 제로를 정의할 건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원칙, 대원칙이 뭐라고? 우리가 기존에 성립했던 기존의 지수 법칙들이 맞지? 지수 법칙이 뭐라고? 닫히지 않도록 확장하는 거라고. 기존의 지수 법칙이 닫히지 말아야 돼. 맞지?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A0를 정의해주고 싶어. 자, 그러면 당장 A의 제로를 정의하지 말고 우리가 자연수, 실수상에서 맞지? 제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생각해보라고. 맞지? 0이라고 하는 게 어떤 역할을 해? 원래 0이라고 하는 건 어떠한 수에다가 0이라는 수를 더했을 때 어떠한 수 그대로 나오는, 즉 어떠한 m에다가 0을 더했을 때 자기 자신이 나오는 수를 우리는 뭐 0이라고 얘기한다고. 됐어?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뭐 a의 제로를 정의하고 싶으니까 어떠한 거래? 우리 뭐 여기다가 뭐 a를 맞지? A를 밑으로 둬버리지. M 더하기 제로는 m인데 다 같이 같은 두 수의 a를 밑으로 가져도 여전히 뭐 등호는 성립하겠지. 자, 근데 이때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뭐야? 여전히 뭐 지수 법칙, 기존의 지수 법칙이 성립해야 된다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수 법칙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지수들이 모두 뭐 자연수가 될 때만 지수 법칙을 쓸 수 있어. 근데 우리가 뭐 지수 법칙이 확장이 돼, 지수 법칙, 지수를 확장하면서 기존의 지수 법칙이 뭐 성립하도록 확장할 거니까 우리 뭐 여기 있는 제로가 될 때도 지수 법칙이 성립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맞지? 기존에 어디 제로가 될 때도 지수 법칙이 성립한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는 얘를 뭐라고 고칠 수 있냐면 맞지 뭐 a의 m제곱 곱하기 a의 제로제곱으로 쓸 수 있어. 그리고 오른쪽은 a의 m제곱으로. 자, 그럼 a의 m제곱이 결과적으로 뭐 여기 있는 a의 m제곱이 있는데 우리가 a0가 뭔지 몰라. 아직 a0가 뭔지 모르는데 여기에 a m제곱에다가 어떠한 a의 제로제곱, a의 제로제곱을 곱했더니 맞지? 여기 있는 뭐 a의 제로제곱을 곱했더니 똑같은 a의 m이 나왔잖아. 그럼 우리가 그냥 수책에서 생각해봐봐. 별이라는 수가 있는데 여기다가 뭐를 곱했어. 맞지? 근데 여전히 별이 나왔어. 그럼 우리 이 네모를 뭐라고 해? 알고 있는 수 있어? 네모? 네모 1이잖아. 우리가 2에다가 1을 곱하면 2가 나오잖아. 맞지? 3에다가 1을 곱하면 3이 그대로 나오지. 됐어? 따라서 저기 있는 네모라고 하는 건 1이라고. 맞지? 네모라고 하는 건 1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어? 1을 통해서 아, 우리는 만약에 뭐 지수 법칙이 A0에도, 즉 지수가 뭐 0이 되는 경우에도 지수 법칙이 성립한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뭘로 정의해 주는 게 낫냐면 A의 제로제곱을 1로 정의해 주는 게 낫다겠지. 따라서 우리는 애초에 처음 시작부터 A0를 뭐 1이라고 기본적으로 정의하고 시작한다고.
맞지? 따라서 우리는 뭐 a의 제로 제곱을 1로 정의한다라는 거지. 자, 근데 a의 제로를 1의 제곱으로 정의하니까 그럼 뭐 우리는 예를 들어서 1을 통해서 뭐 예를 통해서 1의 제로 제곱은 1, 2의 제로 제곱은 1, 3의 제로 제곱은 모두 1이라는 거지. 됐어? 근데 단 1의 제로 제곱, 2의 제로 제곱, 3의 제로 제곱은 1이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뭐야? 밑 여기 a라고 하는 이 밑은 맞지? 이 밑은 반드시 0이 되면 안 돼. 즉 우리는 0의 제로 제곱은 정의가 안 된다고. 맞지? 뭐 0의 맞지? 밑이 0이 되는 0의 1제곱 또는 뭐 앞으로 할 건데 뭐 0의 뭐 음의 제곱 마이너스 2제곱 같은 것도 다 정의가 안 돼. 맞지? 뭐 우리는 0이 밑이 0이 안 되는 경우를 정의할 거라고. 구체적인 이유라고 하는 건 이 0이 0의 0제곱, 0의 1제곱 같은 걸 실제로 정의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건 나중에 극한적으로 혹시나 관련 관심 있는 사람은 극한을 활용해 가지고 limit를 붙인 상황에서 모순이 일어날 수 있거든. 나중에 수투나 조금 대학 수학 가면 x를 0으로 보낼 때 x의 x제곱과 limit x를 0으로 보낼 때 또는 뭐 x의 y제곱 이 경우가 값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정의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 그래서 밑이 0이 아닌 경우를 우리는 뭐 생각을 한다고. 됐지? 따라서 우리는 뭐 기본적으로 a, 우리가 a라고 하는 거 a의 제로 제곱은 1로 정의할 때 기본적으로 우리가 확장될 때 가장 첫 포인트는 뭐냐면 a가 0이 아닌 경우 우리는 뭐 a의 제로 제곱은 반드시 우리는 뭐 1로 정의한다라는 거지. 됐어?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위에 1의 제로 제곱, 2의 제로 제곱, 3의 제로 제곱까지 정의를 한 거야. 됐지? 뭐 옆에 있는 얘 같은 거 뭐 보면 아까 위에 적었던 거지. 뭐 옆에 있던 얘 요거 뭐 이렇게 적혀 있잖아. 맞지? 뭐 5의 제로 제곱은 1 맞지? 마이너스 2의 제로 제곱은 뭐 1 다 똑같이 쓸 수 있다라는 거지. 됐지? 끝.